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토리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토리지가 오랜만에 장대 양봉과 함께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774원 26% 거의 30% 가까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난번에 이렇게 장대 양봉 이후로 상당히 오랜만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덧 이때 만들어졌었던 고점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직전 고점을 돌파하다 보니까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조금 2% 아쉽다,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거래량이 너무나도 안 터졌다라는 점이에요. 자, 이때처럼 거래량이 조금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증가한다면은 더욱더 이 장대 양봉이 유지가 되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아직 이런 거래량이라면은 살짝 조금 힘이 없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언제든지 위에 꼬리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서는 좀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라면은 현재 박스권 안에 갇혀서 그동안 상당히 등락을 거듭하고 있었죠. 자, 지금도 여전히 박스권 상단 부근인데 그래도 그 바로 전보다는 좀 나은 흐름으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요즘 이런 스토리지처럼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다 보니까 탄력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알트코인 미니 불장, 비트코인 투자금 유입 때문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아무래도 요즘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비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다? 바로 이런 스토리지처럼 알트코인 쪽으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코인들이 지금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고 단기간에 10배 급등하는 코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여러분들 내년 2024년도에는 뭐죠? 바로 이 반감기이죠. 반감기이다 보니까는 이제는 코인 시장이 불장이 또 한번 도래할 시간이 왔다. 자, 여러분들 5배, 10배, 20배 급등할 수 있는 시장이 이제 곧 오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뭐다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 바닥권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은 현재 바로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여기에서 잔파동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 단 1도 없고 여러분들 멘탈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살짝 조금 애매하지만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만큼 굳이 현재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등할 때 여러분들 괜히 내동매매 하셔가지고 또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요. 좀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여유롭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스토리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현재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는 악재보다 호재가 코인 시장이 더 많기 때문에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고민하는 게 뭐냐, 여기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토리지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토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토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